아이는 잘 온다던데 내 기억 속에 너는 늘 웃는 얼굴이란다. 너는 흐르는 영혼길의 용을 봐도 차초 삼촌 모자에 흔들리는 기타를 봐도 웃지. 니네 아빠는 니가 밤 하늘의 별을 보고 웃은 날부터 별 관측에 푹 빠졌단다. 너희 부자가 별의 계시라도 받았나 싶었는데 고개를 들어 보니 별들이. 미소 짓고 있더구나 아론이 그만 쓰고 와. 너만 남았어. 단장 한마디 해. <웃음> 그럼 <웃음> 고향의 번영과 영원한 우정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여정을 위하여. 아, <laughs> <봐>, 웃었어. <laughs> 있잖아. 잘 웃는 아기한테는 행운이 기든데. <laughs> 그건 미신이잖아. 아 진짜 야 <laughs> 네가 왜 그렇게 잘 웃는지는 우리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우리의 사랑과 축복을 느껴서겠지. 모두의 사랑 속에서 너는 분명 행복한 아이가 될 거야. 심연 <laughs> 마무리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구복자! <laughs> <laughs> 안 돼. 대로가 다 막혔어. 하루니! 아이레! 하루니! <laughs> <웃음> 우리야! 아 <laughs> 어, <laughs> 정신 차려서! 내가 막을게! 나는 됐으니까 아이를 안전한 곳으로. <웃음> <웃음> 신이시여. 제 기도가 들리신다면 제 육신과 사랑, 기억을 연료로 바칠게요 영혼이 돌아갈 곳을 잃고 황야를 떠돌게 될지라도 저의 모든 것을 바칠, 바칠 테니 부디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가 너는 커서 많은 친구가 생길 거야. 왜냐하면 너는 행운의 아이니까. 조금 더 웃어 주겠니? 엄마가 한번더볼수 있게. 지금부터 우리 프레시님을 모시겠습니다! 프레시님이 어, 어? 우리 사이에! 어, 다들 좋은 밤이야! 이 서프라이즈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! <웃음> <웃음> 무대로 올라와서 우리랑 같이 즐길 사람? 어? <laughs> 안가? 갑자기 운이 나빠져서 공연을 망치면 어떡해? <laughs> 어, <laughs> 어? 어. 어. <laughs> 모두의 축복이 있잖아. 우와. 너는 우리의 행운의 별이야. <laughs> ちょ <laughs> <laughs> <お>っと。<笑><笑>